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를 찾아간 것과 관련해 싱하이밍의 오만 방자한 태도와 이재명의 비굴한 태도에 대한 비판이 갈수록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 국방위원회 간사인 신원식 의원은 정부는 싱하이밍을 외교상 기피인물로 지정해 추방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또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는 이재명이 침략국 대사에게 굽신거렸다라고 질타했으며 전현직 교수 육천이백여 명이 참여하고 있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에서는 이재명에게 짜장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더냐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먼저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은 싱하이밍의 오만 방자한 태도와 관련해 정부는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한중관계 발전의 촉매제가 아닌 커다란 걸림돌에 불과한 싱하이밍 대사를 단호하게 페르소나 논 그라타, 즉 외교상 기피인물로 지정하라라고 밝혔습니다. 신원식 의원은 십일일 싱하이밍 대사에게 우리 국민 앞에서 진심 어린 공개 사과를 하라는 최후 통첩을 하고 거부할 경우 지체 없이 지정해서 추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 제구 조에 따르면 페르소나 논 그라타는 외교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가 수교국에서 파견된 특정 외교관의 전력이나 비정상적 외교활동 등을 문제 삼을 경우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외교관의 본국은 그를 소환하거나 외교관직을 박탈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신원식 의원은 싱하이밍의 과거 발언에서부터 최근 논란이 된 이재명과의 회동까지 일일이 언급했습니다. 싱하이밍은 지난 팔 일 이재명을 초청해서 미국 승리, 중국 패배에 베팅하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할 것, 한중관계 악화 책임은 중국에 있지 않다는 취지의 발언을 쏟아냈고, 우리 외교부는 다음날 싱하이밍을 초청해서 도발적 언행을 엄중 경고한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신원식 의원은 대한민국 건국 이래 싱하이밍 대사처럼 오만방자하게 군 외교관은 없었다. 그의 망발은 단발성이 아닌 습관성이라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면서 싱하이밍의 대만 총통 취임식 거부 요청, 윤석열 대통령 외교정책 비판 등을 언급했습니다.
신 의원은 싱하이밍 대사는 이번엔 본국인 중국을 믿었는지 제 나라를 큰 나라로 떠받드는 대한민국 더불어민주당을 믿었는지 한술 더 떴다면서 외교관으로서 본분 망각, 오만과 무례는 이제 싱하이밍 대사의 전매 특허가 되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또 만일 주한 일본 대사나 주한 미국 대사가 싱하이밍 대사의 십분의 일만이라도 망발했다면 어떻게 됐겠는가라면서 좌파들을 중심으로 국가 자존심 운운하면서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만약 주한 일본 대사나 주한 미국 대사가 주한 중국 대사인 싱하이밍에 보여준 저 오만 방자하기 짝이 없는 저런 행동에 십분의 일이라도 했다면 더불어민주당이나 좌익 세력을 중심으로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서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 굴종적 외교 이따위 이런 비판을 마구마구 쏟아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재명이 싱하이밍 앞에 가서 한 행동은 정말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행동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싱하이밍과 이재명이 만난 사진을 아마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 그 사진 한번 보십시오. 싱하이밍은 오만방자하게 다리를 쫙 벌리고 이렇게 있고 이재명은 그 앞에서 두 손 모아서 굽신거리는 듯한, 그게 지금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명색이 대한민국 제일 야당 더구나 국회 다수당 대표라는 자가 또 얼마 전 대선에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다는 자가 싱하이밍이 뭡니까? 중국 외교부의 일개 국장급 외교관에 불과한 거 아닙니까? 물론 국장급 외교관이 그 자체가 낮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한국 대사로서는 대단히 낮은 직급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북한에 파견한 대사나 심지어 동남아 일부 국가에 파견한 대사보다도 싱하이밍은 중국 외교부에서 급이 더 낮은 자에 불과합니다. 그런 자 앞에서 이재명이 보여준 그 행태라는 게 도저히 그게 말이나 되는 지금 짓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한국민들이 심지어 좌파 성향 국민들 중에도 이번에 그 사진들 보고 이재명에 대해서 분통을 터뜨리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것 아닙니까? 공교롭게도 그 두 사람 이름이 다 한자로 하면 끝에가 다 밝을 명자입니다. 이재명하고 싱하이밍은 우리말로 발음하면 그 발음이 형해명인데 밝을 명자 붙은 이름 둘이 앉아갖고 그 싱하이밍 그자가 한 짓이나 혹은 이재명 그자가 한 짓이나 참으로 꼴볼견도 그런 일이 어디 도저히 있을 수 있습니까? 싱하이밍에 대해서는 신원식 의원이 말한 대로 외교상 기피인물로 지정해서 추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신 의원은 이어서 우리 외교부의 미온적인 대응에도 돌아볼 측면이 있다면서 언제까지 초치해서 엄중경고만 하고 있을 것인가. 국민, 정부, 정치권 할 것 없이 중국에 대한 예외 인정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사회의 통념으로 굳어진 것 아닌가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서 우리의 주권과 자존심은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면서 싱대사만 해도 진작 우리가 단호하게 대응했으면 감히 지난 팔 일과 같은 망발은 엄두도 못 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이런 자를 우리가 계속 외교관으로 대우하는 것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대한민국의 국격과 자존심 측면에서도 용인할 수 없고 한중관계 발전에도 백해무익할 뿐이라면서 싱하이밍 대사에 대한 추방이야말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자존을 바로 세우고 상호 존중에 기초한 건전하고 당당한 한중관계를 다지는 초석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정부가 진정으로 한중관계의 발전을 원한다면 더 이상 싱하이밍 대사의 망발을 두둔하지 말라. 대신에 대한민국에 정중히 사과하고 즉각 싱 대사를 소환하는 동시에 재발 방지를 보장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중국 정부는 또 싱하이밍 두둔하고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 아, 그렇게 말하고 나올 겁니다. 이미 중국 외교부에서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죠. 저게 중국입니다. 저런 중국에 만약에 휘둘리거나 영향을 받거나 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극히 어두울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이재명도 똑똑히 제발 좀 명심하기 바랍니다. 한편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 등 호국 영웅을 폄훼하고 침략국인 중국 대사에게는 굽신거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윤석열 정부를 깎아내릴 수만 있다면 중국에 대한 굴욕점은 괜찮다는 이재명 대표의 그 천박한 인식이 애잔하다는 제목의 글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행사를 마친 후 보게 된 뉴스로 인해 금세 마음이 착잡해진다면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도발에 가까운 호국보훈 폄훼가 조금이라도 교정되기는커녕 호국보훈의 달인 유월에 도리어 더욱 뻔뻔히 자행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썼습니다. 이어서 최원일 전 함장이 권칠승 민주당 수석대변인을 찾아가 이재명 대표의 사과와 면담 등 다섯 가지를 요구했는데 사실상 거부당했다는 뉴스를 보면서 제 눈을 의심했다면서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대표는 참으로 답답하다. 나라를 지키다 희생된 호국 영웅들에 대한 예우가 그렇게도 어려운 것이냐면서 틈만 나면 호국 영웅들에 대한 폄훼와 비하에 급급한 민주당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중국의 대사 앞에서는 다소곳하게 두 손 모아 그의 오만 불손한 발언을 열심히 받아 적으면서 굽신거리는 모습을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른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송두리째 날려버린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게 호국 보훈은 도대체 어떤 의미냐면서 나라의 자존심과 국익은 입에 발린 구호일 뿐이고 윤석열 정부를 깎아내릴 수만 있다면 중국에 대한 굴욕점은 괜찮다는 그 천박한 인식을 언제쯤에나 버릴 것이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어서 생각할수록 참담하기 그지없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무참히 짓밟힌 국민적 자존심에 대해 참회하고 반성하길 바란다면서 지금이라도 이 대표는 국민 앞에 정중히 사죄하고 아울러 권 수석 대변인을 해임하고 중징계할 것을 다시 촉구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수 국민의힘 대변인도 논평을 통해서 많은 국민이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중국 앞에만 서면 왜 한없이 작아지는지 궁금해한다면서 혹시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라는 문재인식 중화사대주의가 민주당이 당론으로 신봉하는 외교적 신념인 것인가라고 질타했습니다. 김 대변인은 이 대표와 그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소위 개딸들은 반대편에 선 상대를 악마화하는 극단적인 형태를 보이며 자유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있다면서 중국을 끌어들여서라도 윤석열 정부를 악마화하려는 이 대표의 정치적 술수는 절대 통하지 않을 것임을 강력히 경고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전국 각 대학 육천이백여 명의 전현직 대학 교수가 참여하고 있는 정교모, 즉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은 이재명을 겨냥해서 대중국 굴종 외교를 펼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교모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짜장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라는 제목의 성명을 통해서 만찬회동에서 나온 두 사람이 보여준 일련의 행태는 도저히 정상적인 한 국가의 대사 제일 야당 대표의 그것이라고 하기 어려웠다고 비판했습니다. 정교모는 이어 제일 야당 민주당의 대표라는 자가 대한민국 외교 안보 주권에 대해 상대가 가짜는 말을 늘어놓는 것을 십오 분이나 공손히 앉아서 듣고 있었다면서 이재명 대표는 중국 인민의 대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대표인데도 일고의 가치도 없는 중국 대사의 말을 들으면서 항의 한번 하기는커녕 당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이어서 이재명 대표에게 묻고 싶다. 중국 대사의 오만방자한 교시를 듣고도 그날 저녁 짜장면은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라면서 왜 부끄러움은 한국 국민의 몫이 돼야 하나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은 우리 외교부가 싱하이밍의 발언을 도발적인 언행으로 규정하고 초치한 것에 대해 누구 탓을 하기 전에 더 중요한 건 국민의 삶이라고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반박했습니다. 이런 이재명이 정말 대통령이 됐다면 여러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에 하나라도 다음 대선에 이재명이 다시 출마해서 혹시라도 대통령이 되는 날이 온다면 정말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엄청난 불행이자 비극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